여기는 남이섬 안에 노래박물관에 들어왔습니다. 오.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야, 거울이 멋지네요. 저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노래박물관이라. 노래섬의 역사. 자, 와. 원로 가수들의 사인 받아놓은 게 많습니다. 남이, 남이섬을 다녀간 아티스트. 기타도 있고 장덕, 장덕음악. 아, 내가 좋아하는 장덕. 장덕이야. 사랑했던 사람은 옆에 없지만 사랑했던 마음은 남아있어요. 홀로 남아 이렇게 생각해봐도 잘된 일이야. 어느 날 우연히 사랑을 알게 됐지만 사랑을 하면서 슬픔은
뭐 그 이거 시켜야 돼.
뭐, 뭐 뭐라고?
시켜야 돼.
내가 찍을 내가 찍을
가운데 형이 알아서. 제가 내가
<laughs> 내가 찍까? 딴딴따단.
가서 이야기 좀 해주세요.
<laughs> 노래박물관 호반 갤러리. 우와. 오, 화분하고 멋진 좋아합니다. 오. 작품이 한편에 남이 아스란디 보컬리스트.